파면 후 첫 일정으로 김대중 대통령이 묘역 방문을 하셨는데 어떤 위해서인지 궁금하고요. 그리고 향후 앞으로 일정 또 안, 안 나온 것 같은데 뭐 문재인 전 대통령의 내방 등 향후 일정 등 일정이 있으신지 궁금합니다.
일단 오늘이 김대중 대통령 즉위 아닙니까? 그래서 제가 참석하는 건 만약에 제가 당직을 갖고 있거나 하게 되면 정식 행사에 참석을 해야겠죠, 했어야겠죠. 근데 어, 오라는 말씀도 사실은 있었는데 제가 오늘 있었던 행사에 참석을 해버리게 되면 대통령님을 추모하는 것보다 저에게 그, 그 조명이 좀 관심이 모여질 것 같아서 제가 안 하겠다, 참석하지 않고 따로 개별 참배를 하겠다고 말씀드렸습니다. 그런 취지로 제가 오늘 왔고요. 왜 김대중 대통령을 참배하느냐, 그건 뭐 사실 특별한 답이 필요할까 싶은데, 어, 대한민국의 민주화를 열었고, 복지국가 열었고, 아이티 강국을 열었고, 문화 강국을 열었던 분 아니십니까? 그 저의 마음속의 스승이기도 하고, 정치적 의미에서 스승이기도 하시고, 뭐 사적으로는 이번에 그 팔 개월간 수감 생활 동안에 어, 김대중 대통령님이 쓰셨던 책을 한 네 권 정도 읽은 것 같습니다. 번역서까지 포함하면 김대중 대통령이 번역하셨던 만델라 자서전까지 포함하면 한 다섯 권 읽은 것 같은데, 다시 한번 그분의 생각과 고민을 제가 되돌아보았는데, 이번 마침 이 본 행사를 맞이해서 참배를 한 것이고요. 두 번째 질문 관련해서는 요번 주말, 일단 절차적으로 보게 되면 제가 아직 복당을 안 했습니다. 타인에 불과한데, 어, 복당 신청을 오늘 행사 이후에 오늘 그 서류를 만들어야 됩니다. 복당 신청 서류도 만들고 해야 되기 때문에 그런 것들은 뭐 오늘 밤 정도 하고 정식 이제 복당 심사를 받게 됩니다. 이 심사가 통과되면 당원으로서 활동을 할 것이고, 그게 이번 주 중에 아마 마무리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요. 그러고 나면 주말에 제가 아직 어머니를 뵙지 못했고 아버님 산소에 인사도 못 드려서 주말에 고향으로 부산, 선산이 있는 경남으로 갈 생각이고, 그때 맞춰서 양산에 계신 문재인 대통령 인사드릴 생각입니다. 아직 상세한 일정은 확정이 안 되니 나중에 아마 이 대변인 등이 공지하지 않을까 생각하고.